다음 그래프는 아영이가 집에서 출발하여 집 근처 산에 올라갔다가 다시 집으로 돌아왔을 때 집에서 떨어진 거리를 시간에 따라 나타낸 것이다. 중요한 얘기지. 그래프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을 모두 고르면 정답 두 개. 어찌 본다면 여기만 보고 설명을 할 수 있으면 참 좋지. 아직 여러분 음, 이제 중일이라서 뭐 그치, 쉽지가 않을 수 있어. 그럴 땐 이걸 보고 하면 되고, 쌤이나 뭐 다른 분들은 가능할 수 있겠지. 자, 일단 보면은 산에서 올라갔다 오는데 총 네 시간이 걸렸다. 음. 여기가 집에 있는 순간이잖아. 아직 출발 안 했고, 그래서 집에서 떨어진 거리도 영인 거지. 집에 있으니까. 그치? 점점점 음, 거리가 생기잖아. 집에서 떨어지니까. 여기는 지금 집에 안 있는 거야. 산으로 간다고 했으니까 등산하는 거지. 음, 이 거리들을 보면 지금 여기 오 킬로미터, 사 킬로미터 집에서 떨어진 거리가. 끝내 여기가 거리가 영이잖아. 집에 온 거지, 이렇게. 그치? 음. 그러면 바로 여기 있을 때의 시간, 그때 집에서 이때 출발해서 이때 도착했다는 뜻인 거야. 그러니까 총 걸린 시간은 이만큼인 거지. 일 번은 맞지. 그치? 집에서 출발한 지 한 시간이 지났을 때, 어, 이게 한 시간 지난 거잖아. 지났을 때 아영이는 집에서 이 킬로미터 떨어진 지점에 있었다. 아, 지금 옳은 거 참 고르는 거지. 그러니까 일 번은 맞고, 한 시간 지났을 때 아영이는 여기 거리를 보면 삼 킬로미터. 아, 집에서 삼 킬로미터 떨어진 지점에 있는 거지. 그치? 틀렸고. 그리고 이제 바로 그 지점에서 이렇게 반드시 돼 있어. 거리가 변하지가 않아. 그 얘기는 그 자리에 그대로 있다는 얘기지. 이해되지? 그 자리에 그대로 있고 얼마 동안? 요 시간만큼. 이게 한 시간이니까 이거 반이네. 영 점 오 시간. 아, 삼십 분만큼 거기 멈춰 있었다는 거지. 아마 휴식을 취했을 거야. 그치? 다시 이제 이게 올라간다는 얘기는 시간이 흘러갈 때 거리도 커진다. 올라간다는 얘기고, 산에 올라간다는 얘기인 거야. 삼십 분 쉬었다가 산에 올라가. 그치? 그리고 다시 정상이 여긴 모양이지. 뭐 아니면 정상이 아니어도 정상까지 더 갔다고 돼 있나? 그런 말 없지. 하여튼 여기까지가 제일 높이 올라간 거야. 집에서 제일 멀리 떨어진 거지. 여기까지 집에서 오 킬로미터 떨어진 지점인 거지. 그치? 그리고 여기서 이제 역시 이만큼 그 자리에 그대로 있다는 뜻이지. 쉬는 거지. 삼십 분이네, 삼십 분.
그리고는 계속 쭉 음, 점점점 거리가 작아져. 집에서의 거리가. 집을 향해 온다는 뜻인 거지. 쉬지 않고. 그러니까 멈춰있던 시간 바로 여기네. 삼십 분, 삼십 분. 한 시간인 거지. 틀렸지. 이해되지? <clears throat> 그 다음에 아영이가 걸은 거리는 총 십이 킬로미터이다. 그럴까? 자, 한 시간 지났을 때 아까 봤지만 쭉 보면은 쉬지 않고 계속 가는 거예요. 한 시간 지났을 때 삼 킬로미터를 걸어간 거지. 그치? 그리고 삼십 분 쉬다가 다시 한 시간 동안 이 킬로미터를 걸어 올라간 거야. 그러니까 아영이는 총 오 킬로미터 떨어진 데까지 간 거지, 집에서. 다시 거기서 쉬다가 집으로 왔으니까 갈 때 쭉 갔더니 오 킬로미터야. 산에 올라간 거. 그치? 그러니까 산에 올라가는 경사를 따라서 길을, 거리를 쟀겠지. 올 때도 오 킬로미터. 그러니까 총 십 킬로미터인 거지. 십이가 아니라 십 킬로미터다. 그치? 그리고 아영이는 집에서 오 킬로미터 떨어진 지점까지 갔다가 집으로 돌아왔다. 맞지? 그래서 했던 얘기지만 간 게 오 킬로미터, 돌아온 게 오 킬로미터니까 걸은 거리는 십이가 아니라 십이였던 거지. 일 번하고 오 번이 답이겠더라. 이해되지? 자, 이게 이해된 학생들은 여기를 보지 말고 이것만 보고 여기를 가려. 여러분 책에서 아니면 뭐, 아 참, 이 책을 안 보는, 그치? 이 책은 개념 플러스 유형인 건 알고 있지. 아니면 이 문제를 다시 본다면, 어, 이 문제를 다시 본다면 답은 지금 일 호였고, 자, 선생님 만들어줄게. 이렇게. 그러니까 여기를 어떻게 가려. 안 보이게 해놓고 얘만 보고서 스스로 한번 해석을 해봐야지. 아영이가 어떻게 움직이고 어디서 쉬고, 어, 그래서 총 쉰 시간이 얼마고, 그래서 총 갔다 온 거리가 얼마고, 이런 것들을. 그럴수록 여기를 보지 않고 얘를 보고 바로 해석한 다음에 쭉 읽으면서 바로 답을 고를 수가 있거든. 오케이?